포켓몬을 잡으러 한번 떠나볼까요, 랩?
네, 안녕하세요.
야, 우리는 이제 다른 데서 있으면 안 되지.
엄지호티비 엄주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이고요.
위치 잡혀야 메가 진화를 해야 되니까. 근데 일단 잠깐만, 지금 방송 시간이 거의 한 시간 사십 분 하고 있는데 오늘 일 일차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 되시고요.
여기 보이시죠? 제가 아까 만든 장수풍뎅이 집 수컷이고요. 오늘은 만들 것은 암컷입니다.
다음 주 이 일차 때 이제 어, 메가 진화를 한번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떠나보겠습니다.
아까랑 똑같이 아주 똑같은데 좀, 좀 여기가 조금 틀려요. 좀 남은 것은 다 똑같고요.
메가 진화를 쉽게 모험을.
이렇게 똑같이 하면 됩니다.
내가 X하고 쫀득이가 Y 하면 되겠네.
이렇게 하나 설치하고 두 칸 띄시고 두 개
자,
다음, 다음 주에 그것도 바닷가,
설치, 그 다음에 두 칸 빼고
진짜.
망나, 바닷가 가서 망나뇽 잡자고.
두 개, 한 개 설치, 아이고, 너무
막내는 잡자. 네.
고, 그 다음에 두 칸, 네, 네 칸을, 네 칸을 띄시고,
아, 아 대포, 대포 한번 쏘자. 대포 쏘고 이제 종료할게요. 램램거 대포.
음, 맞나?
자, 사십삼 번 나왔거든요.
맞다.
느낌 좋아요.
사십삼 분 느낌 안 좋은데.
아이씨, 뚜벅초? 아, 뚜벅초 너, 뚜벅초 너무했다 진짜.
감사합니다.
뚜벅초 그냥 안 키울래. 야, 뚜벅초 됐어.
뚜벅 귀여워.
야.
뚜벅, 뚜벅, 뚜벅.
어? 아, 대박 대박.
이렇게 아까 말한 롤러코스터, 롤러코스터 만들기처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한 칸 올리시면 됩니다.
너무했다. 뚜벅초. 자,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하기 여러분 안 누르신 분들 눌러주세요. 네. 다음 방송은 다음 주 일요일 오후 일곱 시고요. 여러분들 포켓몬 이거 가끔 가다가 여러분들 어, 평일에도 랜덤으로 방송 킬게요.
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해주시고, 이거.
여러분들 어, 그때도 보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그러면은 일단 마크 여기서 종료하고요.
안녕. 안녕.
한 번, 한 번 더 해야 돼?
아,
또, 아, 그 쫀득이도 한 번밖에 안 하지 않았어?
음, 한 번밖에 안 했는데.
그래, 한 번 더 뜨자.
그 다음에 이거, 아, 아, 틀렸다.
딴 사람들 최종 진화한 사람 없지?
네, 없습니다.
그러면은 나 하나 더 뽑을게. 백오 번.
음,
어, 백오 번?
아, 진짜 장난하지 마.
백오 번?
아, 나 또 띠 나왔어.
에헤. 이기다?
아, 진짜 나왔어.
탕구리요?
아, 진짜 탕구리 나왔어. 탕구리야?
잠깐만, 이거 봐야겠어.
장난하지 마. 탕구리?
아, 탕구리 나, 나 좀, 띠장 바꿔야겠다. 자, 쫀득이는 칠십구 번. 와, 너 좋은 거 나왔어.
아싸. 야돈이다.
아, 바꿀래?
야돈. 저 야돈, 야돈 좋아하죠.
오,
그러니까 바꿀래?
아, 아니요?
탕구리 좋아. 뚜띠한테 그 교환할 수도 있고.
아, 아니요.
음, 오케이. 아쉽네요. 자, 야, 근데 뮤 생각보다 쉽게 잡을 것 같지 않냐?
그러니까.
금방 다 볼 것 같아.
이제 이 영상은 끝이고요. 아, 아니.
안녕하세요.
지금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보는 영상이 끝나고 말한 거예요.
잠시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어요?
제가 이대로 하면 끝이 아니죠. 다음에는 어 잠자리를 할 거고요. 잠자리 좀 어, 오늘은 사슴, 다음에는 사슴벌레로 하겠습니다. 사슴벌레 좀 나쁜 습성으로 할 거고요. 아, 진짜 좀 제가 하는 게 좀 제 컴퓨터가 좀 렉 걸리네요. 그냥 제게 아니라 모두의 우리 가족의 것이에요. 잘못 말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저는 처음에는 컴퓨터인 줄 알았는데 이게 노트북이에요. 제, 제 컴퓨터는 이렇게 롤러코스터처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거랑 똑같이 제 앞으로 할 거예요. 저는 처음에는 그냥 아무, 아무 쪽이라 할 건데 엠넷 포켓몬 만들기 집은 다 앞쪽으로 하잖아요. 첫 만들기에서. 이거는 아예 똑같아요. 저는 이게 만들기 그 집 안이 만들기가 좀 귀찮아서 안 할게요. 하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집을 안을 그냥 그냥 꾸미시면 돼요. 아, 진짜. 잠깐 영상을 봐.
세상의 비난을 사랑을 선택한
잠시 잠시 바꿨어요.
그들 사이에서
이게 어떤 어떤 버튼을 눌러서 돌아갔어요. 그래서 다시 좀 시끄럽겠습니까? 좀 이해해주세요. 욕한 사람은 저 영상 안 찍을 거예요. 욕한 사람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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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안 할 거예요.
사실 엄마는 딸이었어.
그러다가
바삭이 우연히 외지에서 온 남자 영감을 만나게 되고
아니, 저 아이는 신성한 연못으로 가라. 너의 숨겨져 있던 능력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.
숲속을 헤매던 바삭이. 여, 여기가 그 연못인가?
그러려고? 짜죠.
이게 뭐
울지 말고 치.
내 병아리는
이렇게 안 할 거고,
끝인 건가? 이거 완전 쌀밥이구만. 그런데 어? 뭐지? 전혀 눅눅해지지 않았어.
올여름을 달려본 바삭 도넛 크리스피 논란도 논란 바삭한 영화적 정자
좀 이게 좀 간단해요. 뿔이, 뿔이 없잖아요. 그런데 자세히 보면 조금 나 있거든요.
과연 눅눅한 세상을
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.
교촌 라이스 세트로 즐기세요. 절찬 판매 중.
아이고.
지금 여러분 이거 금방 짓거든요. 이거 오 분 컷이거든요. 금방 지을게요.
네.
뭔데 뭔데? 뭔데? 왜 왜 왜 왜? 아 진짜!
거부감 레어 트레이너.
거북함?
레어 트레이너.
어디 어디 어, 어. 야 얘는 내가 못 잡아. 얘는 내가 잡으면 안 돼.
왜?
아, 난 물이잖아. 나 얘 못 잡아.
아, 나 물인데?
야, 너 물 물로 잡아. 네 이상한 사탕 먹여가지고 네가 잡아봐.
야, 이상한 사탕 먹였는데요?
이상한 사탕? 그건 싫어.
물이거든요?
아, 그래, 알겠어. 내가 그러면은
빨리 줘, 빨리.
스물세 개 줄게. 잡고 와.
아니, 아니, 강태, 아니, 강탱이. 강태 잡아버리면 어떡해.
뭐, 뭐 하는데?
아, 리자, 리자도 잡았어.
<laughs> 야! 야! 이 레벨 그따구로 무시하게 높게 타면 어떡해. 어?
아니, 진화 안 하길래 무식하게 이상한 사탕을 먹였지.
이렇게 제가 말, 까먹고 말을,
괜찮아, 뭐라고, 얘가?
몇 가지 이 레벨 제한 없지 않아?
말을 안 했고요. 아까 보신 것처럼 하시면 되고요.
그니까 그거 너 적당히 하면 싸워보고 지면 다시 먹여.
아이고, 진짜. 됐다.
너무 많이 맞았다가 너도 죽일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.
비 오네요. 그리고 밤이고.
어? 잠깐만. 여기 고스트 있다.
어? 고스트 있다고? 아 진짜.
아, 잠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고스트 고스트 내가 잡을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기다려.
나 나 나 다 잡고 있어.
나 도망쳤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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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도망쳤어.
어.
나 도망쳤어. 여기 위에 있어, 위에.
아 레프라이 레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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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이제 암컷이 완성이 됐습니다.
어, 고스트다, 고스트다, 고스트야!
고스트 잡아, 고스트 잡아, 고스트 잡아.
자, 야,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체력이 없어. 치료기, 치료기.
제가, 제가, 제가 잡을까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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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내가 잡을게. 나 잡을 수 있어.
뜻이네.
너는 죽일 것 같아. 내가 잡을게. 야, 얘로. 오케이, 고스트. 죽지 마. 자, 이제 여기서 가방, 볼. 아! 아, 잠깐만, 볼을 안 샀어! 아!
네, 도망치세요. 제가 잡을게요, 나머지.
아, 내가 몬스터로 잡아볼게.
오케이.
오늘은 다 만들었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